배우 신애라 씨가 식초 대신 챙겨 먹는다는 동안 건강 비결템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화면 두 번 톡톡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더 자세한 내용이 쏟아집니다. 최근 신애라는 유튜브 채널 신애라이프에서 진짜 좋아하는 식재료 중 하나가 레몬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레몬을 껍질째 갈아 만든 레몬즙을 식초 대신 사용할 때가 많다고 덧붙였습니다. 레몬즙을 사용하는 음식은 다양했다는 그녀. 샐러드 소스로 사용하기도 하고 레몬즙을 섞은 물을 청량 음료 대신 마시기도 한다는 게 신애라의 설명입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하며 동안 미모를 유지하고 있는 신애라. 그가 추천한 레몬즙의 효능과 주의사항은 무엇일까? 첫째, 피부 탄력, 얼굴빛 개선. 레몬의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피부 속 산화를 막고 콜라겐 합성을 돕습니다. 둘째, 몸속 돌 생성을 막는다. 신장 결석 예방합니다. 레몬의 구연산이 칼슘과 결합하여 결석 생성을 억제합니다. 셋째, 소화 촉진. 레몬즙은 위산과 담즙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 레몬은 하루 영 점 오에서 한 개 정도를 미지근한 물에 희석해 드세요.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면 조심하고 꿀을 약간 섞으면 좋습니다. 레몬처럼 상큼하고 건강한 황금인생 이막 구독하시고 내 몸과 마음을 지키는 꿀팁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